아 이제 우리가 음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렇게 개강을 하고 원래 성경 통독의 어떤 범위를 맞춰서 이제 진행하면 되는데 이제 이번 주하고 그다음에 다음 주가 그 5단계 우리 순 전도 미션 5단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5단계는 뭐냐면 순 모임에 초청하는 거예요. 순 모임에 아 어, 불신자를 또 전도 대상자를 이렇게 초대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성경 진도대로 통독 진도대로 라면 말라기서 가지고 이렇게 순모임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래 가지고는 태신자가 좀 이게 은혜가 덜될수 있잖아요. 이게 또 순장도 소화가 더 어렵고. 그래서 오늘하고 그다음에 다음 주 어, 순장 교육대는순모임 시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복음을 어, 전할 수 있는 메시지로 본문으로 어, 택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 되었다는 거 우리 순장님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방학이 어, 짧죠? 예. 방학... <laughs> 아, 너무 크게 말씀하시니까 네 방학이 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데 어, 뭐좀 방학 언제 끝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없네요. <laughs> 네. 빨리 모였으면 좋겠는데 언제 끝나냐고. 아 근데 다들 어쨌든 사모하신 줄로 알고 이렇게 하는데 2주 그러니까 2주 오늘하고 다음 주에는 이제 그렇게 태신자를 위한 순 모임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요한 복음을 이제 말씀을 전해 주시는데 순장님들이 아 너무 이 메시지 전체를 다 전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한두 가지를 잘 가져가셔서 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전체 이 내용을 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한 복음은 이제 사도 요한이 이 책을 기록할 당시에는 굉장히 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무슨 어려움이 있었냐면 영지주의자라고 하는 이단이 초대교회를 굉장히 어렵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이죠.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아있는 아직 사도들은 다 이제 순교했는데 아직 남아있는 아직 한 순교하지 않은 사도 요한이 이런 작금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100% 인간이기도 하시지만 100% 하나님이시다. 100% 신이시다. 이 부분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요한 복음을 쓸 때는 예수님의 신성을 이제 강조하는 이 부분이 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그 어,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면서 말씀으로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예수님의 신성을 선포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제 어, 여기저기 중간중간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게 에고에이미 동사라고 에고에이미 동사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에고에이미 나는 뭐뭐이다 이게 원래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실 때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 나는 빛이다 나는 여하라 이렇게 나는 뭐뭐이다 이거는 하나님만 쓰시는 그런 어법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예수님이 동일하게 쓰시는 거죠 그래서 일곱 번 정도를 쓰세요 일곱 번 정도 여러분 교재도 제가 써놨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예수님은 어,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이렇게 에고에이미 동사를 사용해서 얘기하고 계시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어, 그 시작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특별히 그 인, 인성도 인성이지만 신성을 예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강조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뭐 도를 아십니까? 이렇게 이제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이제 도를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보통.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당황을 하셔요. 도를 알고 있습니까? 어, 도를 잘 알고 있다고. 어, 그래서 제가 마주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어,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데요. 어, 예수님을 믿는데서 참 신기하다. 근데, 얘기를 한참 해보니까 그 도를 아십니까? 그분이 말하는 예수님은, 어, 하나님 예수님이 아니라 성인, 성인 군자 예수를 믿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니다. 예수님 인간으로서도 귀하고 훌륭하시지만 그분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되신다. 어, 이렇게. 교정하면 그부분은못 받아들이는 거죠. 예, 유일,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성경에 없는 예수를 다 믿고 있, 있어요. 예, 성경에 없는 예수를. 우리는 성경에 있는 예수를 말하고 성경에 있는 예수를 믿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마도 이제 태신자나 전도 대상자들도 예수라는 분은 알아요. 근데 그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예, 이제 믿지 않고 모를 뿐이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냥 뭐, 뭐 사람 좋은 그냥 인간성인 좋은 그런 교훈 메시지를 잘 전하시는 그런 인간이 아니라 그런 인간 정도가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되신다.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시작부터 강조해야겠죠. 그게 이제 요한복음에서도 그 부분을 목적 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 요한복음 10장은 어떤 문맥 속에서 들어오냐면, 구장에서 그, 이제 눈먼자를 눈뜨게 해요. 눈먼자를 눈뜨게 합니다. 그런 표적을 보여주세요. 근데 이게 10장으로 넘어오면서 눈먼자를 눈뜨게 하는 표적이, 와, 신기하다. 예수님 능력 좋다. 뭐, 아, 참, 뭐, 대단한 권세가 있다. 그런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눈을 뜨게 하셨는지, 어, 예수님이 바로, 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그 구장에 그런 표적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는 거죠. 그냥 표적 보고, 와, 신기하다! 그게 아니라, 10장으로 넘어오면서, 왜이 표적 보여준 줄 알아? 내가 사실은 선한 목자야. 내가 사실은 양의 문이야. 라고 하면서, 어, 궁극적으로 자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시려고 그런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시는데 나는 어, 양의 문이고 또또 또 하나는 뭐라고요? 선한 목자다. 이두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어 그래서 오늘 볼 텐데 자 양의 문이나 선한 목자라는 말은 유대인들한테는 굉장히 그게 알아듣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그 그, 그 사람들 그 문화 속에서 익숙한 표현들이거든요. 양. 다음에 뭐 목자 이런 거는 굉장히 익숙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실 때 그게 어려운 표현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 예수님이 나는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라고 했을 때 도무지 못 알아듣습니다 유대인들이 도무지 못 알아들어요 익숙한 비유를 들어 쓰셨는데 막 이제 싸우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야 귀신 들렸다 귀신 들려서 미쳤다 근데 또 한쪽에서는 어 근데 어떻게 눈 먼저를 눈 뜨게 했냐 그냥 미친 사람이 아니다 눈먼자를 눈뜨게 하는 것은 구약에 보면은 메시아가, 오실 메시아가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이런 증험과 성취함을 보이시니까 예수님은 뭐 그런 미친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자기들끼리도 막 이제 갈등이 고조되고 말싸움이 벌어지고 이런 상황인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좀 어 우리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지 말고 우리를 요동치게 우혹케 하지 말고 24절에 보면은 24절에 그런 말씀 있죠. 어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우혹하게 하려 하니까 나이 우혹하게라는 말이 들었다 놨다예요. 들었다 놨다. 언제까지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겠습니까? 좀 당신의 정체를 밝히 보여 주세요라고 물으니까 예수님이 아주 분명하게 25절과 30절에서 딱 얘기하시죠. 예. 어20 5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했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하는 것이라. 늘 자, 예수님은 분명히 이제까지 말해 왔고 내가 누군지 정체를 분명히 밝혔고 내가 하는 이런 표적들이나 이런 행사들을 봐라. 너희들이 내가 누군지 분명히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시면서 아예 딱 단도직입적으로 30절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예, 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이다 이 뜻이에요. 하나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이다. 이거 그러니까 아주 어, 애매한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다 오픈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돌을 들고 어, 이제 죽여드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니, 정체를 분명히 밝혀주세요. 라고 해서 얘기했더니, 돌들고 죽이려 드는 어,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예, 아니, 분명히 표적도 보여주고 증언과 성취함도 있고, 우리를 요동시키지 말라고, 우리 마음 헷갈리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물어봐서 헷갈리지 않게 딱 집어서 얘기를 해줬는데, 도무지 그것을 못 알아듣고 못 보고 못 깨닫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왜 이렇게... 보여줘도 안 믿을까요 말해줘도 안 믿을까요 못 알아들을까요 네? 오히려 돌들어서 막 죽일려 들고 어. 이유가 뭐냐 이유가 25절이에요 25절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25절 다시 한번 볼 텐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뭐 하지 않는도다 네. 믿지 않는도다 믿지 않는도다 여러분 제가 참 놀라운 걸 알았는데 어, 우리가 깨달아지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봐도 못 보고, 들어도 깨닫지를 못한 이유는 믿지 않으면 그게 여러분, 그게 깨달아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삼위일체, 아무리 논리적으로 얘기해 보세요. 그게 믿어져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믿어져야. 이거 조금 나간 얘기긴 한데, 뭐냐면, 여러분, 설교 시간에 은혜 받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설교 시간에 무조건 100% 은혜 받아요, 그 사람은. 설교가 어렵든지, 설교가 좀 약간 뭐 문맥이 이상하든지 뭔 소린지 못 알아들어도 은혜 받는 비결이 있어요. 믿는 거. 예. 그러니까 설, 설교하는 사람을 예, 믿고 사랑하면 돼요. 설교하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너무 신뢰하잖아요. 그러면 뭔 소린지 잘못 알아들어도 은혜가 됐다 그래요. 근데 서, 설교한 사람을 못 믿겠죠. 그리고 신뢰가 없죠. 그리고 미워해요 심지어. 그러면 기가 막힌 설교를 해도 은혜가 하나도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설교 너무 은혜 받았다고 하길래 뭐가 은혜가 됐냐 했더니 대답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암튼 그분은 너무 좋대요. 그분은 너무 좋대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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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고, 너무 좋고. 그러니까 그냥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냐면 믿으면 이해가 되는 거고 사랑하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딱! 핵심을 찍은 거예요. 너희가 믿지 않으니까 도무지 말을 해줘도 심지어 보여줘도 못 알아듣는 거 아니냐 라고 전국을 찌르시는 거죠. 그러면 왜안 믿을까요? 왜안 믿을까요? 26절, 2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않는 자, 왜안 믿냐면 내 양이 애초부터 아니니까 안 믿는다는 거예요. 응? 왜안 사랑하냐? 내 양이 아니니까 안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딱 뒤집어서 정리하면 내 양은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의 음성을 분별하여 알아듣고 깨닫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늘 교제 1번 질문 한번 보세요. 1번. 오늘 본문은 구약 어디의 말씀을 연상하는가. 그리고 그 연상되어진 말씀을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인데, 여러분 1번의 답이 뭐예요? 10편 23편 1절. 어, 요하는 나의 목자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려다. 선한 목자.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이 뭐냐면 제가 물어본 제몇번 제가 얘기했어요. 여러분의 목자는 누구시냐고 제가 어 우리 권사님들이나 집사님 뭐 제가 저번에는 아내한테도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분명하시대요. 그러니까 제가 이어서 항상 질문하죠. 그럼 부족함이 없겠네라고 제가 딱 이렇게. <laughs> 뭐, 따지듯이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부족한 게 없겠네라고 제가 약간 도발하면은 아니라는 거예요. 부족한 게 많다는 거죠. 어. 그러면은, 성경은 거짓말을 안 하는 건데, 그럼 이게 뭐, 이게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고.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했는데, 지금 부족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 했으니, 그 뭐, 성경이 거짓말 하는 거냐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따지고 들면, 이제, 이제, 피차 간에 대답을 못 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문제가 없죠. 분명히. 목자도 문제가 없어요. 그럼 뭐가 문제 있는 거예요? 양이 온통 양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이 뭐가 문제가 문제냐? 그니까 양이 목자의 양은 누구의 음성을 들어요? 목자의 음성을 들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랬어요. 그니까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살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그런 간증이 터져 나오는데 목자의 음성을 안 듣고 다른, 다른 목자, 목자 아닌데도, 어, 다른 목자, 그게 뭐 돈일 수도 있고, 어떤, 뭐이 세상에 어떤 쾌락일 수도 있고, 죄악들일 수도 있고, 정욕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내 귀와 마음이 빼앗겨서, 예, 그걸 목자 삼고 살아가면, 그때 뭐가 나와요? 부족함이 마늘이로다가 나오는 거예요. 부족하면. 그래서 뭔가 여러분 좀 감사가 없고 부족한 게 많은 것 같고 좀 결핍이 느껴지면 그때 딱 여구를 점검하시면 돼요. 아, 지금 내가 목자의 음성이 아니라 다른 음성 듣고 있구나, 내가 지금. 내가 다른 음성의 마음이 빼앗겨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고 그러면 이 시간 나에게 나의 선한 목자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목자의 마음과 뜻을 분별하러 드 분별하면 돼요. 분별하면. 그리고 그 앞에 순종하면 돼요. 그때 회복이 일어나요. 회복이. 여러분 그래서 제가 나눔 1 번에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의 목자는 예수님이 분명한가 그렇다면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며 살고 있는가 그리고 경험 이 경험이 중요해요 태심자 앞에 놓고 강의를 많이 하면 그 힘들어요 근데 내 간증을 얘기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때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아, 예수님을 나의 목재로 모시고 사니까 내가 때로는 이런 건강 문제, 물질 문제, 연약한 문제가 늘내 앞에 있었지만 아무기도 알지? 내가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 근데 그때 주님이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시고 했던 그런 그래서 그 고비를 뛰어 넘어갔던 그런 간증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아, 예수님이란 분을 목재로 모시면 이렇게 행복하구나. 이런 게 사실은 그 간증 자체가 전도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함께 나누어 주시면 좋고 오해하지 마세요. 어, 내, 양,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했더니 이걸 직통계시로 듣고 이게 수시로 주의 음성을 막 듣는 그런 식이 아닙니다. 예, 예, 주의 음성이 막 수시로 들리면 좋겠죠. 그런 분도 있어요. 제가 신방에 보면 어, 주님이 이렇게 하셨, 하라고 하셨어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어, 주님이 오늘은 여기 가라고 하셨어요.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당혹스럽죠. 저도 그렇게 잘안되거든요저참 어, 그러니까 부럽기도 하면서 어, 그, 그 음성이 어떻게 들리나, 내가 어, 이렇게 보이스로 들리나, 뭐 이렇게 에, 물어보고 싶긴 해요, 사실은. 근데 아마 마음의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이제 그게 무슨 말인지는 알아들어요. 근데 이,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그게 직통 계시는 형태는 아니에요. 여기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말은 말씀이 깨달아지고. 어, 말씀이 깨달아지고, 마음에 생각나지고, 그, 그 말씀이 분별되어진다는 의미죠. 말씀이 믿어지고, 분별되어지고, 깨달아지는, 이제 이런 의미로 이해하는 게 우리 개혁주의 신학이 맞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우리 2번 보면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누구라고, 어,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 첫 번째는 뭐라고요? 양의 문, 두 번째는? 선한 목자라. 자, 여러분, 그, 당시에 그 도시나 마을의 그 양은 우리는 되게 잘 갖춰져 있죠. 뭐 나무로 딱딱 쌓아놓고, 근데 예수님이 말하는 양의 그 문, 이건 뭐냐면, 여러분, 산간 지역, 상간 지역에 가면 우리가 이렇게 양을 이렇게 치는 우리가 그렇게 제대로 세팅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돌 같은 거를 대충 이렇게 쌓아 놓습니다. 그러다가 한그한 그한 부분을 터놔요. 그러면 이제 그게 일종의 양들이 왔다 갔다는 하 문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돌을 이렇게 삥 둘러 쌓아놓는 거죠. 거기 양들을 집어 넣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 양치기 그러니까 주인이 그 문, 그 그러니까 터놓은데 있죠. 터놓은데 거기에 본인이 들어가 앉아 있어요. 예, 그러면 본인이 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을 통해서만 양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철저게그 안에서 보호받는 거죠. 예. 나는 양의 문이다라는 말은 이제 그런 배경 속에 나와요. 예수님이 딱그 문, 그 터놓은 거기에 문처럼 딱 앉아 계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 이건 천국을 상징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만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보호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양의 문이다 라는 말은 그리고 선한 목자다 라는 말은 예, 이 선한 목자란 말의 의미는 뭐냐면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는다는 뜻이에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놓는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됐고, 3번. 양들의 특징이 뭐냐? 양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자, 이3 번은 제가 뭘 강조하고 싶냐면 태신자든 순원들이든 이걸 인정시켜야 돼요. 너는 초고도 근시아냐? 어, 너는 근시아야 너가, 넌한치 앞도 못 봐. 이거를 깨닫게 주면 3번 성공한 거예요. 너는 한치 앞도 몰라. 자녀들 내일일 알아? 어, 너의 내일 일을 알아? 몰라. 이 부분을 강조해 주면 돼요. 양들은 초고도 근시안이에요. 그래서 양 앞에 있는 자기 앞에 있는 양 엉덩이만 보고 가요. 근데 맨 앞에 있는 양에 근데 목자가 없으면 앞에 낭 떨어지가 있어도 걸로 간다는 거예요. 앞에 엉덩이만 보고 가니까 한 마리가 떨어지면 줄줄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뭐 비엔나 소세지처럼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너도 그래, 너도 우리도 그래. 그걸 인정시켜면 돼요. 근데 누구든지 그 말은 다 알아들어요. 예, 안 믿는 사람도 자기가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목자가 필요하다. 어, 너 초고도 근시 아닌 거 인정하지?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 목자가 필요하다. 실제로 여러분 목자 없으면 양들 죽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돈이 필요할 것 같고, 이 땅에서 우리가 뭔가 환경적인 어떤 좋은 게 필요할 것 같지만 사실은 목자가 제일 필요하다는 거예요. 목자가 있어야 보호받을 수 있고. 어, 목자가 있어야 우리를 어, 쉴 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너의 인생에도 목자가 있다. 예수님이 너의 목자가 되어주시겠다고 하신다. 목자가 있는 인생과 목자가 없는 인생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느냐. 보호자가 있는 인생과 보호자가 없는 인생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느냐. 이 부분을 얘기해 주시면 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4번. 양의 문이시며 선한 목자로 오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앞에 10절 보면은 어 10절 중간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복음을 잠깐 제시하셔도 돼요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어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 신성한 삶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모셔 드리자 라고 하는 그런 어 복음 전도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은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 보신 표적과 함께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밝히셨음에도 믿지 못한 이유는 아까 뭐라고 했죠 답 한번 읽어 볼까요 시작 음, 멘 음, 아멘 그래서 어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래서 주의 음성을 분별하고 들을 수 있는 그런 귀를 열어 달라고 어, 아버지 믿음의 영안을 열어 달라고 그렇게 우리 태가족 태신자들 그 다음에 우리 순원들 놓고 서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 어, 가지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 마무리하고요. 나눔 이번에 나는 목자의 음성을 어떻게 듣고 있는가 한번 요거 이, 얘기를 해보세요. 어, 순장님들은 잘 보셨다가 혹시 어, 좀 너무 신비주의자다 우리 순원 중에 이분은 너무 계시를 거의 게시 수준으로 음성을 듣고 있다 이런 분들은 잘 이제 명단을 적었다가 이제 목사님한테 얘기도 좀 해주시고 어, 목사님이 또 주의 관찰할 수 있도록 그다음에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는 방법이 있는지를 나누어 보고 목자의 음성이 어떻게 반응하며 살고 있는지 나누어 봅시다. 그래서 주의 음성을 어떻게 분별하며 분별하며 사는지 어, 나만의 방법, 예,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어, 받고 살아가는지 한번 나만의 방법들을 한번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론, 결론은 뭐냐? 얼마나 좋을까를 느끼게 하셔야 돼요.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을 목자로 사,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 광야 같은 인생길, 한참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선한 목자로, 목자 대신 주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살면 너무너무 복되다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인생인가 이 부분을 간증하는 형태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 전에 광고 하나만 하고 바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순모임 초청학입니다 이번주에 순모임을 어, 하시면 좋은데 어 순원이 순원이 구성이 약하고 순모임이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그 사람하고 단둘이 만나기 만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교회 아무나 이렇게 집사님, 내가 신뢰하는 집사님, 권사님 같이 어, 같이 뭐 셋이서 만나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어, 5단계 미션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주일날 예배를 같이 드려도 어, 그것도 미션 완료가 돼요. 이제 저도 어, 참 죄송한데 저도 4단계 도장을 아직 못 찍었어요. 저도 4단계가 뭐였냐면 식사하기였습니다. 근데 아직도 식사를 못 했어요. 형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평소에 연락 평생 안 하다가 갑자기 전화를, 전화를 했더니 웬일이냐. 밥한번 먹자는데 아무튼 그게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하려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어 4단계를 찍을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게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4단계 아직 못 찍으신 분들 5단계지만 식사하시면 4단계 도장 나중에 찍으셔도 돼요. 그래서 숨모임 초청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숨모임 하실 때는 어 사진을 한번 찍어주세요. 만약에... 태신자가 나 사진 찍기 싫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괜찮다고 하면 기념 사진 찍고 그걸 교육자한테 보내주십시오. 네, 교육자한테 그 기념 어, 사진을 한번 찍어주십시오. 그리고 어, 네 선물로 그 저한테 주중에 찾아오셨어요 한 권사님이 태신자랑 이렇게 그 형님이 진짜 믿음이 없는 분이고 어, 정말 전도할 수 없는 분인데 한번 전화했더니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그냥 한번 해보세요. 저도 얼굴에 첫판 깔고 전화한 거거든요, 진짜. 민망했지만. 근데 그 형님이 밥먹재요 그래서 밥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사진 한번 우리 책, 책몇 개, 네권 정도 소개해 드릴게요, 책. 화면에 참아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 이런 거 선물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에요. 또, 그 다음, 그 다음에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이 책도 선물하면 그전도하기 굉장히 요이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어 와이 지저스 왜 예수인가? 조종민 목사님이 쓴 책인데 이것도 쉽고 다이 책이 얇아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어 이건 좀 제목이 좀 불경건해요. 네, 똥싸면서 읽는 기독교 이야기. 이건 만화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어, 좀 굉장히 쉬운데 요런 요, 요 네권 정도. 네권 정도가 아 어, 이렇게 어, 선물하기에 참 요긴한 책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합심해서 한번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통송일 기도할 때 어, 우리 태신자 이름 부르면서 또 아직 태신자랑 전화 못했다면 만나지 못했다면 만나는 어, 한번 이번에 정말 믿음으로 어, 우리가 일함 전하면 하이 일하신다는 어, 확신을 가지고 어, 만나게 하시고 그 마음문이 열리게 하시고 어, 이번 순전도가 그냥 똑같은 루틴 형식적인 매번 해오는 그런. 전도가 아니라 이번을 통해서 그 영혼이 돌이키는 놀라운 역사가 이번에 열매가 있어지도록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순모임 첫 개강주인데 순모임 가운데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늘 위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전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이로는 막막하고 막연하고 두렵고 염려되지만 믿음으로 우리가 아버지 전화하고 믿음으로 아버지 그에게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돌아오는 주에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또 순모임에 그를 초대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간증하게 하시고 나누게 하셔서 그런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나타나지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이고 매매해야 하는 그런 순전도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그 열매를 목도하기 되는 기적의 역사가 아버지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암흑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양이 문이시며 선한 목자이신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를 초대하고 이끌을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들을 눈으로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열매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